자, 현재 단독 일 등 홍인규. 와, 나이스 샷이야, nice shot, nice shot.
아, 최대한 안전하게 본대로 갔어. 야, 감독님 본대로 갔어.
어, 딱 저기.
네.
괜찮아요?
어,
네가 감독님
네.
괜찮아.
어, 다행이다.
본다고 했는데 글로 갔어.
어이구, 우리
오늘 된다 돼.
아, 된다, 돼.
야.
일 편 일 등 했다고.
<laughs>
조금씩 이제 얘가 열리기 시작했어요.
어, 이 편 되면서 지금.
<laughs> 예, 예.
자, 정명훈. Good shot!
자, 잘 쳤다, 잘 쳤어.
샤.
와.
Good shot.
이거 진짜 잘 갔다.
야,
샷.
와.
어.
명훈이 형이 장타.
평소보다도 거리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계속 이제 스윙을 이제 선배님 보고 스윙을 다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늘 하다 말았는데.
Good shot!
샷, 오,
와. Good shot!
샷, 오, 샷,
와.
와.
어우, 묵직하게 맞았다, 묵직하게 맞았어.
와. 진짜 대단하다.
예.
와.
형들한테 보기 두 개는 거의 오비 두 방 같은 거거든요.
그렇지, 보기가 지금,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몸이 다 풀린 거예요.
근데 나는 늘 삼월까지는 맨날 이랬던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세월, 내월까지는 그렇게 가.
네.
저도 슬로우 스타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규는 저 슬로우가 아니라 바로 스타트야.
<laughs>
그래서
<laughs> 얘,
바로 스타트.
체력 관리 잘해야 돼요.
네.
얘 스타, 슬로우가 없고 그냥 스타트 하더라고.
네. 네.
체력 안배를 잘해야 돼.
어.
그래서
네.
벙커죠?
에? 아니, 명훈이가 저 벙커까지 갔다고?
여기, 여기 바로 앞에 벙커인 것 같아.
아, 저기.
네. 아, 벙커가 있는지도 몰랐네.
거기 숨어있는 벙커가 있었네. 우리는 아니, 이, 이 벙커는 안 보이거든요. 집박스에서.
와, 잘 쳤어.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나쁘지 않아. 와, 잘 쳤어.
어.
조금 맞바람이 좀 있었다.
네, 예, 예, 괜찮습니다.
어, Nice on.
예.
Nice shot.
바람이 좀 타야 되는데.
오, 나이스.
네, 아유, 다행이다.
버디 찬스, 버디 찬스.
어, 잘 쳤다. 잘 쳤어.
잘 쳤다.
잘 쳤는데 좀 크지
잘 쳤어, 잘 쳤어.
Good shot!
않을까? 크지 않을까?
자, 스톱.
아, 조금 컸다.
네.
너무 잘 맞았는데.
근데 확실히 처음 오는 골프장이라 기대 반 설레임도 있고,
어.
네.
잘 모른다는 거에 대한 그 모험심도 있고, 예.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조심스러움은 있어요. 조심스러움은. 이런 거 명훈이 같은 경우는 티박스에서 안 보였거든요. 이 벙커는.
와, 오늘 명훈이 그, 그렇게 크지 않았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예.
명훈이 또 불안해하면서 간다. 혹시 넘어갔을까봐. <laughs>
넘어갔어요?
어?
아예 넘어갔어요?
카트도로 맞고 넘어갔어?
요 선상에 놓고 치겠습니다.
어, 어, 어.
야.
명훈이가 초반에는 운이 안 좋은데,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사실 지금 너무 깨끗하게 잘 쳤는데
저기 벙, 벙, 어, 너무, 저, 그리고 벙커가 있는지도 몰랐고 그랬는데.
아, 땅.
약간 눈, 눈이 풀렸습니다, 지금. <laughs> 실망감에. 티샷, 세컨 다 잘 쳤는데.
자, 명훈이 어프로치.
나이스. 오케이, 밖에는 어때?
아이, 이거 오케이 아니에요.
자, 인규.
네.
이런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요.
와, 와,
오, 야,
야, 오늘 잘 친다.
와, 야, 나이스 파.
내가 해냈다! 내가 해냈다!
와. 야, 일 내겠는데, 오늘? 야, 이거 좋은데?
오, 좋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이거 좋아?
나이스 버디!
오, 나이스.
엔케이 삼육오! 엔케이 삼육오!
<laughs>
면역력에 좋아요.
이야, 역시 퍼팅신.
와, 나이스 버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와.
야, 멋짐.
아, 나이스 버디. 어, 긴 걸 잘 넣었다.
야, 이게 서로 축하해주면서도 심리적으로는,
그쵸?
와.
야, 이거 지금 안 되겠는데 하는 생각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아, 이제 그린에 대한 그 공포심이 사라졌어요. 그냥 세게 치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이야, 기수형 역시 퍼팅 잘해.
어?
어우.
아,
오, 운 나쁜 명훈이.
더블.
이게 되게 착한데, 멘트가 착한데 가슴을 후벼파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야, 아직 뭐, 초반이야, 초반. 자, 변기수가 버디하면서 한타 차로 인규를 추격하는 거야.
와, 슬라이스 났다.
잠깐만.
스톱, 스톱, 스톱. 그만 맞아야 되는데.
괜찮을 것 같은데 저기 맞바람 불고
박혔네. 러프에.
괜찮죠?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
어, 괜찮아, 괜찮아.
왼쪽 많이 보세요. 벙커 불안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자,
Good shot!
네.
잘 쳤다.
오, 잘 쳤어, 잘
아,
자,
쳤어. 아, 잘 쳤어, 잘 쳤어, 잘
땡겼는데 그게 운이 좋았어요.
그치?
쳤어.
땡겨야 돼.
네.
땡겨야 왼쪽. 이거 너 진짜 안
야.
어, 잘 쳤어.
땡기면 큰일 나.
아.
형처럼 돼, 형처럼.
선배님은 인규가 되게 재밌으신 거 <laughs> 계속 계속 웃으셔.
네. <laughs>
Good shot!
샷!
Good shot!
샷! 들어서 제대로 갔다.
야, 명훈이 매번 잘 치는데 운이 안 좋아.
들어오면 제대로 걸렸어.
나이스 샷.
샷. 아, 내가 길라잡이가 확실히 됐네. <laughs>
내가 왜 웃었냐면은, 이제 지금 인규가 이기나 명훈이가 이기나 컨셉이 같잖아.
예.
네.
어. 그 기수는 또 다른 컨셉이잖아.
네.
네.
근데 이제 명훈이가 이번에 더블 하니까 인규가 내가 잘 쳐야 되겠다.
네.
<laughs>
<laughs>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아, 약간 신랑하고 당나라하고 연합군 그런 느낌인가요?
네. 네. 네.
근데, 근데 지금 명훈이 형 믿고 왔다가 명훈이가 더블 하니까 어드레스 쓴 모습이 애틋함이 있네.
형이 할 말이 없다, 야. 할 말이 없어. 나 저기 있다, 야, 저기.
너는 공격적으로 가는 골프를 쳐야지만 네, 네가 나오, 네 스타일이 나오거든.
네. 네.
그잖아. 너는 쫙쫙 지르고 공격적으로 가는 게 너한테는 되게 멋있고, 그, 그래서 나는
네. 그렇게 파파이브에서 보기할 줄 알았으면 그냥 <laughs> 질릴 걸 그랬어요.
질러야지, 사실은.
네. 아, 네.
지르고 보기하면 아쉽지 않은데 끊어가다 하면 좀 아쉽지.
아, 맞습니다. 스타일대로 쳐야 돼.
본인 스타일대로 딱 쳐야 돼. 자, 인규부터 칠게요, 인규.
네. 나라도 잘 쳐야겠다.
<laughs>
오, 잘했다.
오, 잘 쳤어, 인규야. 잘 쳤어. 와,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오, 붙어.
와.
나라도 잘 쳐야겠다.
<laughs> 나는 이 표정이 어때? 나도 잘 쳤네.
와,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예, 한번 그래도 몰라서. 선배님.
뭐 어떤 거?
아, 예, 그냥, 그냥 이거는 러프기 때문에 그냥 치면 되죠. 공이, 공이 한 반쯤 잠겨, 아예 진흙에 파묻혔는데 여기는 러프기 때문에 그냥 진행을 해야 되죠.
아, 이거는 아니 근데 이거는
예, 러프기 때문에. 예.
빼도 돼요, 빼도 돼요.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이렇게 해야 인규한테 이기더라도 당당하게 이기지.
아, 그렇지, 그렇지.
예.
공이 바뀌었어.
예, 이거는 잠시만요.
기...
조심하세요.
어우야. 어우야.
완전히 바뀌었어, 이게.
네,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어.
오늘 저도 운이 없는 것 같아요. 뒤보 <laughs> 계속 들어가고.
어우, 야야야야.
어이구,
어우, 야야야야.
어이구,
어우, 야. 기수는 공이 러프 요만한 공간에 진흙이 있었는데 그 안에 그냥 콕 박혔어. 와, 잘 쳤다.
야,
야, 너무 잘 쳤다. 거기서 어려운 위치에서.
보기라도 해야면, 예.
나이스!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샷.
보기라도 하려면.
야, 그 경사도 굉장히 어려운 거였거든.
<laughs> 아, 근데 저, 저 치는 건 좀 당황스러워가지고.
그렇지.
아.
명훈이, 아우, 살짝 길었다. 자, 변기수 파퍼팅이야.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들어가!
좋은데?
아.
아, 역시
와,
오케이.
퍼팅신.
보기. 아, 이번에 아름다운 보기.
좀 짧다. 아, 좀 짧아.
어, 홍인규 오늘.
오케이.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아, 끝에서.
오케이.
어.
더러운 보기.
오케이.
선배님이 아까 그랬잖아요. 사 번 홀까지 일 등 하면 마음이 바뀔 수도 있다고.
어.
바뀌었습니다. <laughs> 정확히 보였습니다. 네, 사람이 간사하네요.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야.
네. 예.
요만큼 가면 한 발 더 가고 싶고,
예.
예.
이제 거기까지만 가면 되는데 그것도 한 발 더 가고 싶고.
네.
맞아, 맞아.
네.
아.
그래서 되게 유명한 골프 노래 중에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어.
나도 사람인가 봐.
민가와 그러네.
뒷땅 치면 안 돼요.
안 돼요.
제가 느낀 거라 진짜 쓴 거거든요.
뒷땅 치면 안 돼요.
대가리도 안 되죠.
자, 올파를 기록하고 있는 정, 홍인규. 나 정인규라고 할 뻔했다.
아,
<laughs>
제가 명훈이 형처럼 잘 치고 있어서.
잘 쳤다, 잘
Good shot.
와, 진짜 기가 막히게 쳤다.
쳤어, 너무 잘.
기가 막히게 쳤어.
야, 너무 잘 쳤다, 인간적으로.
와.
너무 잘 쳤다, 인규야.
어.
와, 진짜 대박이다,
Nice, nice.
임프로님 감사합니다.
대박이야.
그래,
와, 잘 쳤다, 인규야.
와.
인규야, 너 스스로 해서 따가라.
<laughs>
Good shot.
가볍게 됐으니까
자,
어.
살겠지?
맞바람 있어 살 것 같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괜찮아, 괜찮아. 생각보다 괜찮아. 내가, 나 알아, 괜찮아.
또, 예, 아, 이게 지금 혹시나 해서 가볍게.
어, 나는, 어, 치면 알아.
예.
Good shot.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괜찮아, 괜찮아.
좀 반만 좀.
돌렸어.
아주 걱정하지 마.
어, 다행이다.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 괜찮아.
오케이.
걱정하지 마.
Good shot.
샷.
와, 너무 잘 쳤어, 명훈아. 아, 실력들이 정말 엄청 좋아졌네. 간만에 안 치니까 몸이 아주 근질근질하네. 처음으로 안 치니까. 근데 이게 보니까 너무 재밌네.
Good shot! Go!
아유, 살짝 빠진 것 같은데?
탄도가 안 나온 것 같아.
해줘야 되지. 야, 이러면 인규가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샷.
안 돼, 그걸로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 쳐, 아, good shot이야.
왼쪽으로 쳐, 왼쪽으로,
괜찮아.
어, 인규.
왼쪽으로.
잘 쳤어. 잘 쳤어,
괜찮아, 괜찮아.
와, 다행이다.
잘 쳤어.
아, 뭐, 인규는 다 안쪽으로 들어와.
괜찮아.
<laughs> 킥도 좋아, 오늘.
인규야, 그, 임진환 프로님이 그 안전하게 파 위주로 가라 그랬잖아.
네. 네. 네.
그 버디 찬스에서도 파만 하고, 진짜 말한 대로 치네, 진짜 다 파.
네. 붙이는 거 위주로 치고, 인규 씨 퍼팅 못하니까 한두 발 남긴 보기가 뒤에 미스로 계속 이어진다고.
어. <laughs> 어, 어.
그것도 조심하라고.
임진환 프로님이 너, 너 퍼팅 못한다 그래?
네. 아니, 제가 퍼팅을 못한다고 얘기를 했죠.
그렇지.
네.
대놓고 이렇게 못한다고 이렇게 하실 분은 아니야.
네, 그러실 분이 아니죠. 예, 그러니까 제가 퍼팅을 좀 약하니까 작전을 좀 그냥 짜주신 거죠.
예. 어. 아, 어.
아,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다.
도망가?
잘 쳤어, 잘 쳤어.
어, 잘 쳤어, 잘 쳤어.
Nice.
또,
나이스.
어, 감사합니다.
아, 잘 쳤어.
네, 여기서 욕심,
Good shot, good
딱 칠 때야.
네.
shot.
거리감하고, 어우, 잘 치네.
네. 아,
인규야, 너. 그,
꿈은 이루어진다.
아, 저게, 아우, 나 진짜.
아, 이거.
오, 아우.
어우.
어!
아, 저, 저게, 가, 간혹가다 미스를 해, 명훈이가 저런 걸. 아.
칠 수 있어.
어, 질 수 있어요?
어. 나도 그래서 여기 한번 보고 있었거든. 계속 공, 이게.
형 거 이쪽으로 봐.
아, 그래?
이쪽 어디?
그러니까 혹시나 여기 비어 있어가지고.
속은 너무 좋은데 티 내면 안 되죠?
지금 뭐, 너무 기쁜 상태지.
네, 근데 티를 내면 좀 그렇죠.
이거 아니야, 아니야. 내, 내 거 아니야.
와.
내 거 아니고. 이거 좀 이따가 닦아주세요, 케이크. 이거 아니고.
Oh my God.
오, 잘 뺐다 그래도.
조금 크지.
아, 스핀!
와.
오.
그, 잘 쳤는데.
오, 화가는.
계속 안 보이니까 미련이 남아요.
남지. Two on 노린 거야?
예, 예.
어? 오. 바로 이쪽으로 쏘, 쏘길래.
예, 투온을 쐈, 쐈습니다. 근데 오른발보다 낮은 상황이라 탄도는 안 될 것 같았는데 혹시나 여기 턱 맞고 딱 감속되면 좋을 것 같아서.
응. 좋은데?
오.
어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어유, 이런 거 오케이 해주세요?
아유, 이거 뭐 이 정도면 클럽 다른데요, 뭐.
예. 아, 이 아파하는 동료를,
그냥 편하게 넣어보세요. 그냥 편하게.
<laughs>
아파하는 동료를 위해.
편하게 넣어보세요. 다 들어, 넣잖아요.
네.
넣으니까 드렸죠.
오늘 비가 안 온다 그랬는데,
오늘 일기예보는 비 안 온다 그랬지?
네.
근데
오늘 전국적으로 맑다고 했었거든요.
살짝 뭐가
자, 홍인규 버디 펫.
조금 약하다, 좀 약해, 좀 약해. Wow, nice 파.
감사합니다.
요거 바로 막아, 막고 싶다. 절실하게.
야,
어, 이, 이제는 인규가 이것도 잘 받아요. 원래 못 받았었는데.
응, 응.
역시 변기수!
야,
아, 거기서.
와,
까비, 까비.
진짜 아깝다.
야, 뭐,
아, 너무 안 걸리니까 스피드가 헷갈려.
이거는 뭐, 홍인규한테는 뭐, 호재.
예, 호재입니다. 예. 제가 이런 스코어는 어, 스케줄 때문에 라운딩 늦게 가서 칠 번 홀에 합류할 때 <laughs>
어, 그런 느낌.
아, 근데 이 자체가 나는 또 반전이고 그림이고 난 너무 좋다.
예.
아, 열렸다. 제발 벙커만 빠지지 마라. 와, 다행이다.
오, 제발.
오, 빠지지 마.
와, 오늘 인규의 기, 기도가 다
와, 와.
와.
조금 바람 탄 것 같은데.
어, 이게 거리만 문제다, 거리만. 오, 나이스.
아이고, 바람이 조금 탄 것 같아.
아, 바람이 좀 있더라고요. 예.
이거 좋다.
잘 쳤다.
좋다.
이거 좋다.
잘 쳤다.
좋다. 이게
이거 좋아.
이게 좋다.
좋다.
이게 좋아.
이거 붙었다, 완전.
그냥 꽂아라.
홀인원?
홀인원 되라!
홀인원? 와,
아, Good shot.
와!
와. 그렇지, 명훈이 급해야 잘 쳐.
<laughs>
그래, 너는 급하게 해. 원래 하던 대로.
어, 자기를 급하게 만들어, 일단, 자기가.
조급하게 만들어.
아주 뭐 그냥 조급하게.
그래, 어차피 쫓기는 사람보다 쫓는 사람이 마음 편하다.
전 불안합니다.
<laughs> 일 등 다니.
또 왜 갑자기 우울해졌어?
한타에서 지금 세 타까지 벌렸는데, 지금?
네.
이제 여름이 다 갔나?
오늘부터 계속 춥습니다.
오늘부터?
네.
진짜?
계속 강원도 같은 경우 오전에는 구 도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 나와?
네. 어제, 어제 낮까지만 딱 더웠고, 저도 어제 강원도 오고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너무 추워가지고.
잘했다. 잘했어. 좀 더. 아우.
아, 나쁘지 않습니다.
잘했는데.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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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했다!
됐다. 됐, 됐어, 됐어. 와!
아우, 제 퍼터.
와, 오늘 진짜 아, 미치겠어요.
어우. 야, 살짝, 살짝 빗나간다.
그러니까 이게 <laughs> 이게 분명히 거길 지나가면, 포인트를 지나가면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예, 안 꺾이니까 그러니까 막 짧은 게 헷갈려서, 예, 저 여기서 여기 지나갈 때 딱, 아, 됐다라는 생각이 들어가면 웬만하면 들어가는데.
살짝, 살짝. 요만큼씩, 요만큼씩. 꺾여야 되는데, 안 꺾이고 그대로 가는 거야. 저 지점에서 딱 꺾여서 딱 타고 들어가는 건데, 응.
아,
아.
와, 이게.
자, 이제 홍인규가 가장 <laughs> 긴장될 거예요. 지금 파행진이 깨지느냐, 홍인규의 반란.
죄송합니다.
<laughs>
분명히 이렇게 들어가면 라인이 바뀌네.
맞아, 그런 경우 많지.
나이스 파.
와. <laughs> 나이스 파.
아.
자, 홍인규 전반 이 분 파.
힘 빼고 힘 빼고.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살았다. 어, 이거 제대로 못 쳤어요.
완전 걷어쳤다.
네. 살았죠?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뭐 세컨 하는데 뭐 아무 이상 없어.
와, 이번 홀까지 파하면 나인홀 파라고 생각하니까. 샷!
Good shot. 오우.
네.
좋은 위치다, 저기.
네네.
앞에 벙커도 안 가리고.
옙.
와, 괜찮아요. 저랑, 저보다 한참 앞이지만.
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오늘, 오른쪽.
약간 슬라이스 홀이네. 슬라이스 홀이야.
오, 진짜 비가 온다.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예전에 진짜 예, 선배님한테 골프 배우겠다고 칠 번 방 똑똑똑 하고 들어가서 내가 용기 내서
와, 비가, 비 봐.
맞아요.
얘기하고, 인규야, 나 김국진 선배님 만났으니까 진짜 같이 가자 그래가지고 그게 진짜 그게 십 년이 넘었습니다.
선배님 덕분에 저희가 골프도 배우고 이제 또 일도 같이 또 하고 있고 너무
이야.
그게 신기하게 십 년이네요.
감사합니다, 선배님.
어쩌면 인규가 생각보다 잘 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나는 살짝 했는데 내 생각처럼 지금 잘 치고 있어.
Good shot. 잘 들어갔다.
고!
Go.
살짝 왼쪽인가?
Nice. On. On이야, on.
어, 올라가긴 올라갔어.
오!
Nice.
인규.
퍼터 가능?
엎어졌어요. 긴장하지 말자.
<laughs> 긴장하지 마, 이제.
비가 갑자기 이렇게 구슬프게 오냐. <laughs>
나의 눈물인가.
Go.
오,
고!
Go.
좋다. 좋아.
제발.
오, 좋다.
와! Nice
어, 붙었다.
나이스 샷!
핀팔!
다행이다.
Good shot!
예, 감사합니다.
오, 잘 쳤어, 잘 쳤어.
가자, 칠 번 방. 너도 가, 너도 가,
오, 명훈이 잘 쳤어.
좋다!
너도 가.
잘 쳤어.
나이스!
Nice on!
오, 나이스 잘 쳤어, 명훈이.
정명훈.
어려운 곳에서 잘 쳤어. 와.
그쵸. 마지막 홀은 포기하면 안 돼.
두 분 완전 버디 찬스!
정명훈, 명훈아.
예. 아, 좋습니다.
아, 그 어려운 데서 역시 정명훈 씨예요.
아이고.
저의 인생의 라이벌.
자, 버디에는 관심 없는 홍인규.
아, 너무 깎게 맞았어.
좋다.
아, 나 오늘.
아, 오늘 그린이 운이 안, 받, 안 받아주는 홀이네.
기수는, 기수는 계속 홀컵에 나가고.
예. 파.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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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아우, 아우, 똥 쌀 뻔했네.
아, 진짜.
야, 이게 몇 번째야?
아, 이거 그냥 대충 놓고 치, 이거 잠깐만, 대충 놓고 치면, 어, 대충, 아, 대충 치는 게 들어가는구나.
와.
그래서 내가 대충 치는 거야.
아,
자, 홍인규 전반 이 분 파. 지금 인규에게는 인생 경기. <laughs> 네.
그러네.
아, 열렸어.
아이고.
아, 열렸어.
아이고.
첫.
야.
역시 골프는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